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온라인4 선수 체감 리뷰, 스페셜 레전드 선수 체감 리뷰, 바로 그 대상 포그바를 소개합니다. 자, NHD 농협 시즌 포그바 1카인데요. 시세부터 알아볼까요? 포그바 246만원이나 하네요. 상당히 비싼 가격입니다. 자, 스피드 82, 슛 84, 패스 86, 드리블 90, 수비 79, 피지컬 92 되겠습니다. 개인기 4성이고요. 명성 월드 클래스, 고유 특성은 슬라이딩 태클 선호, 화려한 개인기, 중거리 슛 선호, technical dribbler로 나와 있습니다. 자, hidden stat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가가 미드필더 치고는 나쁘지 않은 보통 정도 수준인 83, 82고요. 슛파워 95, 중거리 슛 89, 위치 선정 85, 발리슛 86, 짧은 패스 90, 좀 괜찮네요. 시야 82, 87, 크로스 81, 긴 패스 90, 커브 86, 드리블 92, 볼 컨트롤 94, 민첩성 86, 반응속도 86, 태클 87, 헤더가 87, 슬라이딩 태클이 90, 몸싸움 94, 스태미너 91, 적극성 91, 그리고 점프가 88, 침착성 84네요. 전반적으로 되게 멀티플레이어 성향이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다 잘해요, 웬만하면. 예. 잠시만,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좋습니다. 네. 일단 피지컬도 상당히 괜찮죠. 네, 몸싸움 94에다가 슬라이딩 태클. 그러니까 수비적으로도 너무 잘해요. 이 친구가 수비적으로도 너무 좋고 공격적으로도 지금 짧은 패스 잘하고 슛파워에다가 이 정도면 괜찮지. 자, CM, CDM. 전반전 CM, 후반전 CDM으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CM 자료를 한번 놔둬볼게요. 네. 여기 놔두고, 네. 제가 봤을 때는 다 윙어가 많네요, 되게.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오늘 되게 괜찮네. 조금 그래서 약간 이렇게 놔둬야 될 것 같은데. 아, 또 포그바를 CM이었을 때를 보여주고 싶어서. 아, 윙어가 너무 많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놔두자. 네. CAM으로 놔둬도 될 것 같아요. 개인 전술. 자, 포그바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전방에 대기해도 됩니다. 네, 적극적으로 싸워주고 침투 같은 것도 해줘도 좋고요. 03 수삼으로 해놓을게요. 네. 자, 인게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참하고 싶은 분 있으면은 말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우주님한테 하고 우주님이 안 받으면은 친선 경기 하도록 할게요. 농협이란 말을 이제 알아먹었다고요? 레디 빨리 해주시고. 자, 포그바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포그바가 왜 240만원이나 하는지 그 진가를 한번 확인하도록 할게요. 빰빰빠밤.
오늘 경기는 선수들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감독에게 특히 중요한 평가전입니다.
아, 포그바 face on 잘 돼있다.
어떤 선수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오늘 경기에서 많은 실험을 또 해봐야 될 겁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이런 경기를 통해서 팀 조직력을 더 강화시키고요.
다 리뷰하진 못할 것 같고 아마 리뷰 좀 하다가.
그리고 또 친선 경기라도 지면은 선수단 분위기가 꺾이기 때문에
아, 포그바예요?
그렇죠.
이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우, 등지기 좋아요. 네, 다 리뷰하다가 아마 내일 또 이어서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즐라탄,
산체스 뒤쪽으로.
폴 포그바.
좋은 패스예요. 그렇지, 나이스. 야, 이렇게 골까지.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야, 그주의 출발이네요.
야, 미쳤네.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포그바의 찔러주는 패스와 그리고 여기서 한번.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어주군요.
네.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중거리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 조니보스님 사랑합니다. 어우, 진짜 순간 심쿵했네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아, 캠. 어서오세요.
멋진 골이었어요.
네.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아, 조니님 사랑합니다. 네. 아, 갑자기 떨리네요. 아, 추천 감사합니다. 네. 아이, 또 추천을 또 이렇게 또 우주 여신 아니겠습니까?
기성용, 토레,
하이루. 네. <laughs> 목소리가 들리는 듯 하네요.
아스필리쿠에타,
네. 아유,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래시포드 찔러줍니다.
래시포드.
자, 마샬 갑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마샬.
찬스죠?
자, 포그바를 봐야 되는데요.
포그바, 네. 포그바 슈팅! 골 들어갑니다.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아, 요정 등장. 야, 네. 요정이 등장과 함께 이렇게 포그바가 골을 성공시킵니다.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아, 역시 포그바는 포그바네요. 네. 골 결정력 좋았고요. 포그바의 드리블도 좋았습니다. 등지기도 아까 초반에 좋았고. 아, 우리 승리의 요정. 아, 메르시 할 때부터 알아봤어요. 예, 우리 떤르시, 예르시 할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네. 아, 정말 엄청난 버프. 아, 아직 당신이 필요해요. <laughs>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2대 0입니다.
아직 당신이 필요하다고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다만 진단서가 나올 뿐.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네. 좋아요. 위쪽으로. 저게 저렇게 보인다.
패스 호흡을 완벽하게 읽어주긴 못한
네모하고 뭐 이렇게 보이는데 저거는 내가 복사를 해서 한번 봐봐야지.
폴 스콜스, 아자르,
잠시만요.
손흥민 중앙의 동료를 봐야겠는데요.
붙여넣기.
슛! 골키퍼 정면 손쉽게 잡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뭐지 이게? 아, 어? 이게 뭐지? 의사가 <laughs> 예, 필요해요. 네. 남자 표시가 있고 여자 이게 뭐지? 아, 천사구나. 아, 천사네, 천사. 아, <laughs> 아, 확인, 확인.
발렌시아,
<laughs> 네, 엄청 필요해요. 당연하죠. 의사가 필요하신가요? 네.
포그바,
음성 지원 완전 되네. 네. 오버치 해야죠. 네. 아, 나이스. 포그바의 방금 인터셉터 가로채기도 봤습니다, 방금.
래시포드,
아, 역시 래시포드가 볼 뿌려주는 거랑 다르게 포그바 뭐야, 우와.
에당 아자르.
다리가 너무 길다 보니까. 좋아요, 포그바. 그렇지. 아, 찔러준 패스 일품입니다. 네. 의사가 필요하신가요? 아직 당신이 필요해요. 필요하다고요.
스루 패스를 찔러준 것까진 좋았는데 별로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네, 아이, 까비. 자, 이게 끝난 대로 배틀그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시도 자체는 상당히 좋았는데 수비가 읽고 있었습니다.
차단 후에 볼 배급 미쳤죠? 네. 포그바. 그렇죠.
주변을 살피는 포그바.
아이, 까비.
찬스 안쪽 루즈볼.
네, 우르캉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좋은 태클이었는데요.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아, 예, 조니님 오니까 설레네요. 큼큼. 역시 요종은 요종의 아우라가 있는 거야.
수비의 멋진 크로싱.
허걱 배그, 호고곡, 호고고고곡.
마커스 래시포드. 크로스 찬스죠.
공포게임 먼저 하고 배그 할 거예요. 네, 나이스. 포그바 갖고 슈팅! 어우.
아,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호고곡. <laughs>
아, 뚫어냈죠?
아, 너무 귀여우셔. 네. 호고곡. 호고고고곡. 자, 포그바 볼 잡았습니다. 포그바. 그렇죠. 네, 볼 배급 좋아요. 자, 산체스 다시 한번 포그바 받고 슈팅 골!
다시 넘겨줍니다. 슈팅! 득점합니다.
중거리 슈도 오케이.
폴 포그바.
아이, 포그바 역시 승리의 여신, 우리 우주대스타 우주 여신 조녀님께서 시청해주시니까 또 포그바도 답례를
오늘 멀티골 기록합니다. 자신감을 완전히 찾겠는데요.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좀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하는 듯이 아, 잘 때렸어요. 네. 모지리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르흐르흐 리하 리소스마이.
오늘 one side 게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가 우주인데. 아, 우주는 우주고, 네, 우주 여신 또 따로 있죠. 네, 우주님 우주고,
모하메드 살라,
안드로메다가 인정하는 여신 우리 핵준이 보스님. <laughs> 승리 요정. 아, 그러니까 네.
포그바,
아, 게임 잘 풀리네요. 네. 자, 반대 받고 때립니다.
마시알의 크로스, 결정적 기회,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갑니다.
아이, 뭐야. 아. 자, 후반전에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포그바의 수비력도 한번 볼 수 있는 기회죠. 배그나 이겨야 할 텐데. 배그를 이겨야 된다뇨? 무슨 말씀이세요? 저 어제 1등 했어요. 네. 어제 맞나? 아, 그제 예, 1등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후원 미션 시창 특집 1등 해가지고, 아, 배그 1등 해야 될 텐데 그 말이구나.
에당 아자르.
물음표? 아, 명장TV 유튜브 가보세요 한번.
전반전이
네. 아, 진짜입니다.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구라 아니에요. 네, 밑장 빼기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전반전의 승부가 결정난 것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약 파는 거 아니고요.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만 전반전만큼은 일방적인 한 팀의 우세였습니다.
네. 아이. 포그바. 네, 수비형 미드필더로 볼 배급을 들어간 선수 있어요. 봤어요. 자, 마샬.
앙토니 마시알
그렇죠. 나이스 패스입니다. 자, 올려주고요. 자, 헤딩! 와!
왔네요.
안 보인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진짜라고. 뭐라고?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진짜라고요. 포그바. 아, 제꼈나요? 네, 포그바. 아, 예, 와! 포그바 슈팅!
네, 조현우 여유있게 처리할 수 있죠.
네. 진짜 명튜브 가보세요. 네, 명장TV 유튜브 가보시면은 최근에 올라온 영상 보시면은 볼 수 있습니다. 자, 명장의 후원 미션 아니면 검색해도 돼요. 명장의 배틀그라운드 후원 미션 시참 특집 1등이라고만 쳐보시면은 1등 한 게 보일 겁니다, 아마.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제가 플레이한 거 맞고요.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laughs> 안 보인다고 거짓말하지 말래.
이브라히모비치,
<laughs> 오, 시야 봐라.
포그바,
오, 몽고인인 줄.
안토니오 발렌시아.
시야 하면 또 우리 존예보스님이 적을 잘 발견하죠. 네. 그렇지.
패스가 이게 뭔가요?
네, 나이스.
상대팀에게 바로 넘겼습니다.
아유.
마커스 래시포드, 포그바.
포그바. 잡아줘야죠. 그렇죠, 포그바. 오우. 오, 야, 포그바입니다. 포그바. 포그바. 네. 제끼나요? 오!
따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몸싸움합니다.
살짝 뒤로 포그바. 다시 한번, 네. 아우! 아깝습니다만. 네, 그래도 잘했어요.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야, 포그바의 어떤 유연성을 기반으로 한 돌파. 아, 상당히 멋진데요.
에릭 바일리,
자, 마샬. 아, 수진님은, 수진님도 당연히 감사하죠.
마시알,
래시포드.
포그바,
포그바.
아, 네, 포그바. 아, 네, 고군분투. 네, 좀 약간 무리일 땐 무리겠지만.
공을 잘 소유하고 있습니다.
아, 2대1이에요. 아, 수고합니다. 네, 나이스.
자, 공간에는 기회인데요.
자, 연결되나요?
자, 올려줍니다. 네, 데헤아 잡아줍니다.
키퍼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헤딩, 포그바. 자, 역습일 때의 위치가 중요하겠죠.
마시알,
가운데로.
포그바,
그렇죠. 아이, 터치. 좀 급했나요? 자, 수비형 미드필더는 수비를 좀 커버해주고 도와줘야 되니까 공격할 때를 좀 잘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콜스,
이런 거, 그렇죠.
아자르
볼 배급 좋아요. 자, 가면 돼요. 자, 산체스 가면 됩니다. 계속 가면 됩니다. 가면 됩니다. 그렇죠. 나이스. 포그바 하고 슈팅 골.
열렸습니다. 슈팅으로 완성합니다.
야, 본인이 포그바가 볼을 따내고 그리고 또 골까지 마무리까지 지어줍니다.
세 번째 골. 지금의 기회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골로 해트트릭을 만들어냅니다.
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자, 해트트릭까지 해버리네요, 포그바가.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네요. 골문이 엄청나게 커 보이는 말입니다.
일단 뭐 골 결정력도 정말 훌륭하다고 볼 수 있고, 일단은 수비력이 너무 좋네요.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정말 이거는 네, 포그바는 진짜 어디에 놔두고 뛰든 간에
주변을 살피는 포그바, 네마냐 마티치.
포그바. 그렇죠. 네, 포그바입니다. 포그바. 자, 접고요. 접고 슈팅. 아이, 까비.
좋은 패스였는데요.
약간 왼발을 많이 쓰네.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자, 코너킥. 이브라히모비치 뒤쪽으로 살짝. 마티치 슈팅.
골을 터뜨리는 네마냐 마티치.
오, 마티치 슈팅 빠르네요.
오늘은 한 팀이 충분히 정말 잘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포그바는 이렇게 해서
일방적인 경기입니다.
네.
84분 지났습니다. 6분 남았습니다.
자, 위쪽으로. 네,
아자르,
따야죠.
폴 스콜스,
아, 반대 열어줍니다. 올려준 볼. 위험했어요. 살짝 내주고 포그바 길게 잘 봤습니다.
래시포드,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자, 산체스 쪽. 네, 살짝 내주고요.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네, 포그바. 아, 좋은 아유, 까비.
손흥민,
손흥민. 네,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어우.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자, 경기 이렇게 끝이 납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포그바는 뭐다? 정답이다. 네, 포그바 잘 써보니까 알겠네요, 이제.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명장TV 이렇게 해서 알아봤던 스페셜 레전드 선수체감 리뷰의 포그바였습니다. 아, 돈만 있으면 무조건 사야 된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강추합니다. 유튜브의 명장TV <laughs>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방송은 어디? 채널, 아니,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채널 고정.